본격적인 라운딩이 시작되는 봄! 봄 라운딩만큼 설레이는 이천이십이 년 스프링 골프웨어 핫 아이템을 영편한 이지 스타일링과 함께 살펴보자. 이것만 있으면 백전백승! 이십이 에스에스 골프웨어 핫 아이템 남성편. 패턴 스웨터. 엘르 시그니처 패턴이 돋보이는 엘르골프의 남성 자가드 round neck 스웨터를 소개한다. 패턴이 들어간 스웨터는 그림과 대비를 이뤄 스타일을 한껏 끌어올릴 수 있다. 여기에 카라 티셔츠를 이너로 레이어드해주면 봄철 갑작스러운 추위에도 대처가 가능하다. Black and white의 심플함을 이어가기 위해 편안한 화이트 팬츠를 선택. 옆라인 배색선이 포인트로 멋스러운 연출이 가능한 제품이다. 카모플라주 바람막이. 전형적인 camo 패턴이 아닌 화이트 기반의 변형된 camo로 필드 위 자신감을 표현하기 위해 안성맞춤인 아이템이다. 신축성이 좋은 소재와 등판 어깨에 숨겨진 액션 밴드, 밑단 울밴드 포인트로 활동성을 높여 골프뿐만 아니라 봄철 다양한 야외활동에 착용 가능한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다. 기존 골프 팬츠와는 달리 복숭아뼈까지 오는 기장감으로 영한 느낌이 물씬 나는 카고 팬츠 매치. 트렌디한 나만의 라운딩 룩을 완성할 수 있다. 모크넥 티셔츠. 목 전체를 감싸는 터틀넥과 달리 길이가 짧아 접힘이 없어 스윙이나 어드레스 시 불편함을 최소화하면서도 어깨 부분의 소재 믹스와 전면 버튼부 로고 프린트가 포인트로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하였다. 심플한 화이트 모크넥과 블랙 컬러의 flexible한 바람막이를 매치하면 일상복, 운동복 모두 가능한 athleisure look 완성! 여기에 포인트로 sun visor 모자와 보스턴백으로 포인트를 주면 스포티한 연출까지 가능하다. 영하고 편한 이지스타일링이 추천하는 이십이 스프링 골프웨어 핫 아이템을 살펴보았다. 봄을 맞아 새롭게 혹은 다시 골프의 매력에 빠질 남녀 골퍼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골프웨어 must-have 아이템. 엘르골프와 함께라면 이번 시즌 첫 번째 라운딩은 문제없다는 사실.